운동과 함께 먹으면 좋은 최고의 과일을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멋진 몸을 만들기 위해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운동과 함께 섭취하면 큰 도움이 되는 과일이 있는데요. 특히 오늘 알아볼 이 과일은 운동의 최고 과일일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 과일이 운동과 함께 섭취하면 좋은 이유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일 중 어떤 과일을 선호하시나요? 대부분 바나나와 사과, 포도, 귤 등 여러 과일들을 좋아하는데요. 하지만 오늘 알아볼 과일을 즐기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국인들의 선호 과일을 조사한 내용이 있는데요. 사과, 수박, 귤, 포도, 배, 복숭아, 토마토 등의 순으로 나타났는데 오늘 알아볼 이 과일은 10위 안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떤 과일일까요? 바로 키위입니다. 키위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준다는 여러 연구들이 있는데요. 키위의 산화방지제와 세로토닌이 수면의 질을 개선시켜주고 키위에 존재하는 이노시톨 화합물이 신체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켜 당뇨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그 외에도 심장 건강, 변비 개선, 암 예방 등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운동 후 신체가 회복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최근 한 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중장거리 마라톤 선수를 대상으로 한 달 동안 키위 2개를 매일 섭취하게 하였는데요. 그 결과 신체 운동으로 인한 산화 손상을 줄였습니다. 연구원들은 운동을 할 때 많은 양의 산소를 필요로 하는데 이러한 산소 흡입은 신체의 활성산소를 증가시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 활성산소는 정상적인 인체 대사 과정에서 끊임없이 만들어지는데요. 우리가 호흡하는 산소의 약 5% 정도가 활성산소로 바뀌기 때문에 운동 후 키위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운동을 즐기는 대학생 참가자들의 식단을 변경하지 않고 2개월 동안 하루 2개의 키위를 먹도록 하였습니다. 그 결과 전혀 섭취하지 않은 대조군에 비해 인체 항산화 수치가 증가하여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피해를 줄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키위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신체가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 꼭 필요한 핵심 미네랄로 주로 관절과 근육에 작용하고 체액 균형, 신경신호 조절, 혈압 유지 등의 역할을 합니다.
칼륨이 부족하게 되면 실제로 근육 경련과 같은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한 후에는 충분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중 키위의 풍부한 칼륨은 운동으로 인한 신체를 더 빠르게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키위만한 과일도 없는데요. 바쁜 일정으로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아침 식단에 키위를 포함시키면 활기찬 하루를 보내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키위에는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하루 중 에너지를 높이는 가장 좋은 영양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C도 풍부한데요. 키위 한 개에는 성인 1일 권장 섭취량의 90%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 특성이 있는 비타민C는 피로를 줄이고 세포의 노화를 억제해줍니다. 하지만 키위를 먹을 때 껍질을 벗기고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것은 키위를 잘못 먹는 방법입니다. 키위의 좋은 영양소는 과육보다 껍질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암 예방과 노화를 방지하는 퀘르세틴 성분은 껍질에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육과 비교했을 때 껍질에 50배나 많은 퀘르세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사실을 알면서도 껍질을 벗겨 드실 건가요? 가능하다면 껍질을 같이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좋은 섬유질, 폴리페놀, 퀘르세틴을 섭취할 수 있는 올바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키위의 까실까실한 털 때문에 섭취가 꺼려지는 것이 사실인데요. 식초물에 1분 정도 담가 놓은 후 수세미로 털을 제거해 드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한 후 키위 2개를 껍질과 같이 섭취한다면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제의 좋은 공급원으로 운동으로 지친 몸과 근육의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키위 이외에도 운동의 최고 과일 및 식품들이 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운동 후 섭취하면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계란입니다. 운동 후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중 하나로 오랫동안 여겨져 왔습니다. 가끔 운동 후 단백질 섭취를 하기 위해 계란 흰자만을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같은 양을 기준으로 노른자가 흰자보다 더 많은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고 비타민 D, 오메가3 지방산 등 여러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계란 전체를 드시는 것이 건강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도 운동에 좋은 과일 중 하나인데요. 운동으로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질 좋은 탄수화물이 가득 차 있고 인체의 신진대사와 체액균형 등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칼륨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 역시 운동 후 섭취하면 좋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손상된 근육 복구와 근육 통증을 줄이는 효능이 있습니다. 식이보충제 저널에 게재된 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 섭취가 운동 후 근육통을 약 40% 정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메가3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성분으로 체내에서 충분히 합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매일 먹는 음식으로 섭취를 해야 하는 필수 지방산입니다. 아보카도에도 건강에 좋은 지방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아보카도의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운동 후 근육과 관절을 치유하는 데 도움을 주고 운동을 하면서 사용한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탄수화물 대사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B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운동 후 단백질 섭취도 중요하지만 질 좋은 탄수화물 섭취도 필요합니다. 신체는 운동을 하면서 근육 내 글리코겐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보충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질 좋은 탄수화물을 섭취함으로써 운동 후 신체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근력 운동보다는 지구력 운동인 달리기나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을 했을 때 탄수화물을 더 많이 섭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손실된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서는 식물성 탄수화물이 이상적인데 고구마 섭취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구마에는 탄수화물뿐 아니라 여러 가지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운동 후 섭취하기에 좋은 탄수화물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키위가 운동 후 음식으로 최고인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운동 후 섭취하기에 좋은 다양한 식품들도 알아보았는데요. 키위, 바나나, 계란, 연어, 아보카도, 고구마를 다양한 채소와 함께 샐러드를 만들어 운동 후 30분 안에 섭취를 한다면 근육 강화, 근육 통증 완화, 신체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